천구백사십일 년 칠월 십구일 스위스 제네바 외곽 숲길. 발명가 조르주 드 메스트랄은 애완견과 사냥을 마치고 돌아오다 개치바퀴 씨앗이 옷과 털에 단단히 들러붙은 걸 발견한다. 무심코 떼어내던 순간 그는 멈춰선다. 왜 이건 이렇게 잘 붙지? 그날 밤 그는 현미경을 꺼낸다. 확대한 씨앗은 작은 갈고리 수백 개가 섬유의 고리에 걸리는 구조. 바로 hook and loop 메커니즘이었다. 그는 나일론을 이용해 이 구조를 재현하려 한다. 하지만 천구백사십팔 년 첫 시제품은 실패. 접착력이 약했고 당시 사람들은 단추와 지퍼에 익숙했다. 그래도 그는 포기하지 않는다. 천구백오십오 년 벨크로라는 이름으로 특허를 출원. 이후 미군이 군복과 장비에 테스트를 시작하면서 상황은 뒤집힌다. 천구백팔십사 년 나사가 우주복에 벨크로를 공식 채택. 천구백팔십팔 년엔 벨크로 인터내셔널이 미국에서만 연매출 일억 삼천만 달러 달성. 오늘날 전 세계 시장 규모는 연간 십삼억 달러 이상. 군사, 의료, 스포츠, 유아용품까지 생활의 모든 부분에 침투했다. 단 하나의 씨앗이 인류의 생활 방식을 바꾼 것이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초기 군용 채택이 너무 빠른 점, 미국 방산기업과의 연결고리 등으로 비공식 연구 지원이 있었다는 의혹도 있다. 작은 관찰에서 지구를 바꾼 기술이 나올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벨크로의 진짜 미스터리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미스테리해집니다. Mystery Pulse.